신고 안 합니다. 부가세 신고 안 합니다. 그러면 이걸 두 개를 혼재하고 있는 사업자는 뭐죠? 바로 겸용사업자가 되죠. 겸용사업자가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죠. 가장 대표적인 거, 면세, 과세 겸하고 있는 사업자. 마트 가보면 과일은 면세, 통조림은 과세, 약국, 조제 용역의 수입, 보험급여는 면세, 일반 의약품은 과세. 교보문고 가보세요. 책은 면세, 옆에 펜시 이런 거 있죠. 이거는 과세. 되게 광범위하게 많이 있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겸용사업자는 도대체 어디에 해당이 되냐 이거죠. 만약에 면세사업자라면요. 겸용사업자를 면세로 보면 부가세 신고 안 한다는 거죠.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뭐야? 과세사업자에 포함해서 신고를 하도록 해야 되겠고, 우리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겸용사업자에 있죠. 안분계산, 공통매입세액의 안분계산, 납부세액 재계산이 가장 어려운 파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좀 거리가 되는 거죠. 증빙 볼까요? 증빙은 우리가 그죠? 면세사업자가 끊는 그죠? 여기 뭐야? 그게 좀 면세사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 뭐 엑스레이 해야 되는데 지금 부가세 사업자가 아니라는데 뭔가 이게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죠? 엑스레이 하면서 아니다. 그러면 면세사업자가 끊는 최고 증비는요? 세금이 없는 계산서 되겠습니까? 참고로 우리가 받았다면 53번 면세 이렇게 하겠죠. 그죠? 맞잖아요. 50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58번 가면, 그죠? 62번 현면, 60번 면권, 면권이 잘 나와요. 면세건별이 시험에 나와요. 의제매입할 때 60번 면권까지 좀 알아야 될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세사업자의 최고의죠. 우리의 거래 증빙은 바로 세금 계산서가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 작년에 바뀐 규정 때문에 특히 간이과세자, 그죠? 이놈이, 그죠? 그 금액이 상향 조정되다 보니까 오는 있죠. 이원화된 있죠. 이 간이과세 안에 이원화되는 거죠. 그걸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뭐죠? 간이과세자도 뭡니까? 그죠? 세금 계산을 끊어야 되는데, 요 얘기는 제가 조금 말씀드려볼게요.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예전에 간이과세자가 작년에 법 규정이 바뀌기 전에는요, 공급대가가 4,800 미만이었어요. 그죠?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4,800이라고 할게요. 4,800. 4,800, 공급대가 4,800이 뭡니까? 종전에 있죠. 간이과세자의, 그죠? 용이다. 요 영역이 뭡니까?
간이과세자였고, 이 자들은 너무 영세해서 뭡니까? 그냥 오로지 영수증만 발급하고 세금계산서 같은 거는요, 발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간이과세. TI는 세금계 TI 발급 안 했다. Tax invoice 이렇게 쓰면 세금계산서라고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코로나 때문에 뭡니까? 그죠? 간이과세자의 금액이 올라간 거죠. 그럼 좀 간편과세나요. 그리고 갑자기 법이 어떻게 바뀐 거예요? 여기까지. 8천이 된 거예요. 8천이 시작된 거예요. 이까지를 간이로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예전에는 어떻게 봤습니까? 이거 2021년도라고 가정하고, 그죠? 2021년도에 어떻게, 1년도나? 맞죠? 2021년도 여기에서는 어떻게 봤냐면 얘가 일반 과세자였다고요. 여기까지 요 영역에 있는 사람은. 그리고 얘들은 세금 계산서를 여전히 발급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2020, 그죠? 부터 해서 작년, 정확히 말하면 2021년도 7월 1일부터입니다. 그죠? 근데 그렇다 치고 그 금액이 뭡니까? 2022년도에는요, 뭐가 됩니까? 간이과세자가 돼버린 거예요. 예, 그죠? 요 영역에 있는 이만희 사람. 얘는 당연히 2020, 얘는 당연히 2020년 당연히 간이과세죠. 자, 얘가 지금 있죠. 요거는 같은데, 어차피 요건 똑같은데, 얘가 뭡니까? 신분이 싹 바뀌었죠. 근데 예전에는 종전에 세금계산서를 끊어내고 있었잖아요. 근데 너는 간이가 되었다 해서 앞으로 끊지 마 하겠습니까? 끊을 수 있는 자인데 굳이 뭡니까? 너는 간이니까 끊지 마 라고 하지 않고 뭡니까? 이 원칙을 바꿔버린 거죠. 그래서 뭐야? 이거는 여전히 예전에 그죠? 간이과세라 하더라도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간이과세자의 원칙이 영수증이 아니고 세금계산서 바뀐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 그러면 이제 결론 내릴게요. 간이과세자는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요 영역에 있는 사람은 뭐죠? 여기에 있는 영역에 있는 사람은 원칙적으로 정비이 뭐죠? 세금계산서를 끊어야 되고, 여기에 있는 영역은요, 여전히 그죠? 영수증만 발급해요. 그래서 요 자를, 여기에 있는 요 사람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용어를 영수증 발급, 영수증 의무 발급, 간이과세자란 이름으로, 그죠? 용어로 법상 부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요 영역에 있는 자는 뭐죠? 그냥 일반적인 간이과세자라고, 일반적인, 그죠? 일반 과세자, 그냥 영수증 의무 발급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간이과세자, 세금계산서를 원칙으로 하는 과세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한테 있죠. 만약에 매입을 했다면요. 매입을 이렇게 했다면 매입세 공제가 되는 거죠. 그죠?
카드나 이제 매입세 공제 했는데 얘한테 받은 거는 뭐예요? 영수증 의무 보니까 매입세 공제가 뭡니까? 이건 되고 얘는 되지 않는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죠? 시험 문제에 내가 받은 사람이 영수증 의무 발급사한테 받은 건지, 일반 그죠? 간이과세자한테 세금을 끊을 수 있는 사람이 받은 건지에 따라 매입세 공제가 있죠. 여부가 달라져요. 저걸 왜 가르쳐 드리는 줄 아세요? 시험에 나와요. 저게 시험에 나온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죠? 이게 법이 바뀌어지면서 왜 세금계산서가 원칙이 되고, 그죠? 여기에 받는 자에 따라 가지고 매입세 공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내가 카드를 끊었대요. 간이과세자로부터 카드를 딱 끊었대요. 그리고 딱 단서에 본 카드의 이제 매입자는 간이과세자로 영수증 의무 발급 간이과세자 이렇게 딱 단서가 와요. 아, 그러면 이게 카드로 신용카드 끊었죠. 그죠? 그러면 내가 신용카드 매입을 했잖아요. 상대방이 요자라면 뭐예요? VAT가 있더라도 그거는 뭐예요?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 이렇게 돼요. 그게 바로 나중에 신용카드 있죠. 수령명세표 할 때 카드로 받았다. 근데 딱 볼 때 그냥 일반 과세자라면 일반적인 간이과세자라면요. 그러면 오케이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는 시험에 안 내요, 보상. 그러니까 딱 간이과세자라고 옆에 단서를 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안 된다는 걸 확인해 주기 위해서 단서를 이렇게 붙여줘야 된다. 영수증 의무 발급 간이과세자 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냥 만약에 간이과세자를 하면 될 수도 있으니까 모두 정답이 나니까 이런 단서를 붙여서 요거를 쳐내기 위한 단서로서 그렇게 사용한다는 거죠. 그걸 좀 구분합니다. 나중에 그 간이과세 할 때 구분하겠죠. 미리 좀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때 간단하게 가려고 지금 이런 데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 참고, 신탁은 넘어가고요. 과세기간 아실 거라고 합니다. 법인은 예정이 있고요. 그래서 예정 1년에 4번 분기별로 하고, 그죠? 그죠? 그 분기별로, 그죠? 끊어가지고 25일까지 신고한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넘어갑니다. 자, 예외적인 과세기간 볼게요. 예외적인 거는 뭐냐면 신규 사업자하고 폐업은요, 신규 사업 개시를 하고 폐업일을 끊어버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원칙적으로 만약에 신규 사업 개시가 4월 10일이고 폐업이 10월 10일이라면, 원칙적인 그 4월 사업 개시일이 속하는 게 1기잖아요. 그럼 1기면 1월 1일부터 뭡니까? 6월 말이고, 폐업이 속하는 날이 10월 10일 2기잖아요. 그럼 원칙적인 게 뭐냐면 7월 1일부터 6, 그죠? 12월 31일까지잖아요.
근데 우리 법은 사업 개시일 이전에는 VAT를 창출한 적이 없으니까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아니고 그냥 사업 개시를 보고 해당 과세기간 종료까지라. 폐업하면 폐업한 이후에 VAT를 창출할 일이 없죠. 해당 과세기간 개시일로부터 그때 끊어가지고 10월 10일까지 폐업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 간이과세자는요, 알다시피 6개월이 아니고 뭡니까? 반기과세가 아니고 1년 단위로 과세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볼게요. 간이과세를 포기하는 경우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세무일급에서는 나오니까 한번 볼게요. 간이과세자는 포기제도가 있어요. 일반과세는 포기 없지만. 그래서 간이를 포기한다는 말은 일반과세로의 전환이다. 그러니까 요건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해당 과세 기간이죠. 간이과세를 포기한 날이 만약에, 포기한 날이, 뭐, 4월 10일 할까? 4월 20일 할까? 연말이다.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연말이 4월달, 그죠? 4, 5, 6, 좋아. 4월 20일 가정할게요. 그러면 4월 20일 간이를 포기했다면, 우리 과세 행정상 해당 과세기간이 1월 1일이잖아요. 그러면 과세기 포기한 날이 4월 22일 날로 못해요. 왜냐면 매일, 그죠? 일자로 하면 그 다음 날로 이제 과세기간을 정하면 개별적인 포기일로부터 무조건 법률적 관계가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항상 우리 행정은 어떻게 됩니까? 달말을 끊어요. 말일로 끊어요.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뭡니까? 포기에 속하는 달의 말일이 언제죠? 20일이 아니고 뭡니까? 4월 30일까지를 하나의 과세기간을 보고 한 번의 과도기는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포기 속하는 달의 다음 달이 5월 1일이죠. 그러면 언제 일반 과세가 됐으니까 6월 말까지 한번 이렇게 딱 중간에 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는 뭐야? 또 7월 1일부터 이렇게 이어나가는 형태로 있죠. 각각 과세기간을 본다. 아시겠죠? 이렇게 지금 구분해서 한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기한 날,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포기일까지를 하나의 과세기간을 본다면 안 돼요. 포기일이 아니고 뭔가 포기한 날의 말일까지를, 우리 아니고 4월 30일까지를 하나의 예외적인 과세기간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넘어갈게요. 부가가치세 상계 정리는 충분히 아실 거라고 보고요. 우리 요거 있잖아요. 예수금하고 대급금 있죠? 상계하고 이렇게 납부세금, 미지급세금고 환급세금, 미수금 있죠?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아주 일반적인 거예요. 이런 회계처리 상계분개가 세무일급으로는 한 중하 정도, 하 정도 나뉘어져요. 별거 아닌데 일반 전표에 가끔 한 번씩 나와요. 얘가 보시면은 예수금이 여기 있잖아요. 그 대급금 요거죠. 이건 바뀌네. 요거는 매출세액 이렇게 하고 매입세액 이렇게 봐요. 그럼 환급세액이 미수금이 나오는데? 그러면 미수금이 얼마냐면요. 395만 원이에요. 원래는.
395만 원이 미수금인데 여기 보시면은 가산세 4만 원 내고 전자신고 받아 먹으니까 뭡니까? 가산세는 세금과 공과, 요거는 자비. 이렇게 하니까 3만 원을 더 내게 되니까 결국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야? 3만 원 빼니까 2만 원이 되니까 나머지가 뭡니까? 미수금이 392만 원이죠. 요렇게 좀 할 수 있어야 돼. 이 정도는 할 줄 아시죠? 그리고 이제 세무 2급 말고 1급에서는요, 환급세액이 잘 나와요. 미지급 세금은 잘 할 거라고 보고 잘 안 나와요. 요렇게 이제 부가가치세 상계거래는 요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납세지 볼게요. 납세지는 세금 부과의 장소적 기준이죠. 그래서 사업장별 과세 원칙이 되겠습니다. 사업장별 과세 원칙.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개념은 사업장 과세 원칙이 아니죠. 사업장 과세 원칙이 아니고 뭐예요? 사업장별 과세 원칙이다. 이 말의 의미는 하나의 사업자가 두 개 이상의 사업장을 가지고 있더라도 원칙적으로 사업장별로 따로따로 세금계산서의 발급 수치 등을 해야 된다. 각 사업장별로, 그죠? 납부하는 거를 원칙으로 한다. 이를 사업장별 과세 원칙이라 한다. 그러면 납세지를 어떻게 정하냐면요. 부가가치가 일으키는 장소가 어딥니까? 당연히 있죠. 사업자가 고정적 장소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VAT를 일으키는 장소가 사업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사업장을 기준으로 관할 세무서를 정하면 좋지 않냐 이거죠. 그러니까 맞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업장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 있는 거는요, 그냥 밑에 휴대폰 대리점이 있다면, 여기 1층에 보면 휴대폰 대리점이 있다면, 밑에 휴대폰 대리점이 없구나. 마약 떡볶이가 있어요. 마약 떡볶이. 밑에 되게 유명한 데 있어요. 마약 떡볶이. 여기는 사업장이 VAT를 창출한 장소가 딱 특정화되죠. 여기서 막 떡볶이에서 있죠. 그렇게 파니까 VAT가 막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사업장이 딱 특정화되죠. 근데 여기 있는 거는 뭐예요? 그렇게 특정하기 어려운 것들을 모아놓은 거죠. 애매모호하다. 이걸 어디로 볼 건지에 대한 애매모호한 있죠. 사업장에 대한 기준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 중에서 있죠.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오는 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요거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요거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두 개를 딱 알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광업은 뭐예요? 실제 VAT를 창출한 장소는요, 탄을 캐는 탄광입니다. 탄광은 지하에 있지 않습니까? GPS로 좌표를 잡아가지고 관할을 정합니까? 힘들구나. 그래서 보통 출근부 찍고 들어가니까 거기에 광업사무소가 옆에 연접해 있으니까 거기를 기준으로 있죠. 이 관할 세무서를 정하면 될 거 아니냐 해서 광업사무소 소재지가 있습니까?
그죠? 그게 이제 그래서 합리적이라고 보는 거고. 제조업은 어떻게 될까요? 용기 충전 장소는 안 돼요. 그거는 VAT를 창출하는 게 아니잖아요. 용기를 단순히 충전하는 장소 이런 건 안 되고 최종 제품이 생산되는 장소를 제조업일 경우에 사업장으로 봅니다. 이 말은 내가 최종 제품을 생산하는 장소가 추가적으로 생겼다면 그건 사업장이니까 별도의 사업자 등록 등을 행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사업장이면 모든 제반 의무를 하고요. 사업장이 아니면요. 당연히 있죠. 사업자 등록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여기까지는 됐어. 보통 많이 알죠? 그죠? 완성되면. 요거에 대한 그죠? 개념을 좀 알아야 돼요. 시험은 여기 나와요. 여러분들 세 개가 공통점이 있어요. 부동산 매매업, 건설업, 그 다음에 운수업은요. 세 개가 조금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냐면요. 되게 피곤하거나 너무 많아서 뭔가를 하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업종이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매매업. 전국에 부동산 매매업이 있죠. 하는 건물의 대상이 1000군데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1000군데에서 사서 팔면 차익이 실현되면 전부 다 사업자 등록 1000개를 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건설업도 1000개가 있다면 너무 복잡하죠. 운수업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운수업은 보통 있죠. 이렇게 날라주는 용역이죠. 그죠? 사람을 실어가지고, 그죠? 운수를 운반해주고 관광버스 같은 거. 관광버스는요, 만약에 오늘 여기 미금에서 출발해서 서울 갔다가, 부산 갔다가 대전 찍고 이렇게 돌아왔다고 하면 도대체 어디서 공급했는지 구해갈 수 있습니까? 잘 구해가지 못하겠죠. 잘 모르겠다, 어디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뭡니까? 대개 이런 것들은 특정하기 어렵거나 되게 귀찮은 이런 업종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우리 사업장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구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쉬었다 할게요.